실제 사람이 적나라하게 나와서 적나라하게 하는 만들어진 야동은 좀 싫은 것 같아. 갑자기 추가 딱! 갑자기 그 딱 나와가지고 쏙 들어가지고 우야! 아, 나 진짜 그런 건 조금 보면 뭔가 약간 속이 좀 안 좋아지는 느낌? 약간 그 일본 야동 남자 특. いいですか?マジっすか? 자, 早速 오. <laughs> 일본의 그 억지 텐션 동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약간 <laughs> 역겹다고 해야 되나? 그리고 막 약간 막 소리도 막 <laughs> 몰라, 일본 건 약간 그런 느낌이고 서양은 자꾸 때리고 자꾸 베이베거리고 자꾸 막 oh my god, 어 fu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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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싹 찰싹 토큰 봐달라고. <laughs> 서양 농특 이 표정 지음. <laughs> 아무튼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. 야동 뭔가 너무 인위적이고 예쁘지가 않아. 색감도 약간 좀 누리끼리하고 그나마 이쁜 거는 그 벨델핀이 허브에 올린 뮤직비디오 영상 정도? 뭐라 해야 되지? 나는 그래서 약간 화보집 이런 걸 좋아해요.